네, 오늘 열왕기상 분열왕국 스토리 두 번째 이야기고요. 어, 바이블 스토리 제이십육 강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우리가 엘리야 선지자를 함께 봤는데요. 엘리야 선지자가 팔백오십 명의 이제 이방 이제 우상을 섬기는 그 선지자들의 우상 섬, 이방신에 대한 선지자들의 팔백오십 명 대 엘리야 선지자 한 명의 그 대결이 시작되었었죠. 그래서 정말 누구의 신이 더 진짜 신인가를 놓고 대결한 끝에 결국 엘리야가 승리하였고, 그 팔백오십 명의 그러한 거짓 선지자들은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네.
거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 함께 보았던 말씀인데요. 어, 이 소식을 아합이 가서 이세벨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세벨이 분노해서 엘리야를 이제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게 되죠. 그리고 이세벨이 보낸 그 사신으로부터 엘리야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엘리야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겼고, 그 두려운 마음으로 자신의 그 도망을, 길을 떠나게 됩니다. 한번 말씀을 볼게요. 자, 열왕기상 십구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아멘. 어, 네, 이세벨이 화가 난 거죠. 그래서 그 엘리야의 그 생명을 자신이 빼앗겠다. 그렇지 않으면 신들의 벌이 자기 위에 내릴 것이다 라면서 그 자신의 그 단호한 그 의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게 되면은 어 이제 엘리야가 그 자신의 하인은 유다 성읍에 이제 지내라고 하고 자신은 하나님의 산, 호렙산, 이제 말씀에 호랍, 호렙산으로 나와 있지만 이제 호렙산은 신의 산으로 일단 보거든요. 그래서 신의 산으로 가게 됩니다. 한번 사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아멘. 어, 엘리야가 어, 이세벨이 자신을 죽일 것 같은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과 함께 자신이 아무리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펼쳐도 여전히 이세벨과 아합 왕의 그러한 잘못된 일들에 대한 것들은 전혀 바뀌지 않은, 자신이 아무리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줘도 세상은 전혀 바뀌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산, 바로 시내 산으로 하나님의 만남을 위해 하나님을 찾아 그곳을 가게 됩니다. 어, 이제 여기 말씀에는 내가 넣지 않, 않았지만 뭐 칠천 명의, 아, 뭐 수많은 사람들의 선지자가 이세벨에 의해서 죽게 되었고, 이제 자신 혼자밖에 남지 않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그런 무능력함, 자신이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을 펼쳐도 바꿀 수 없는 그런 현실에 부딪히게 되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자신의 목숨을 제발 하나님께서 거두어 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엘리야를 하나님이 찾아옵니다. 어, 엘리야가 이세벨로부터 시내산에 어, 도망쳐 가게 되고, 그렇게 로뎀나무 밑에서, 아, 여기 있는 이 나무가 로뎀나무거든요. 그래서 로뎀나무는 한 이 미터 정도의 높이가 되고요. 이렇게 어, 그늘을 만들어서 이제 쉼의 자리를 이제 만들어주는 나무가 바로 이런 로, 로뎀나무예요. 그래서 어, 좀 척박한 땅이지만 그래도 이 로뎀나무가 그 깊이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자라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의 나무입니다. 그래서 천사를 통해서 엘리야를 보호하여 주시죠. 천사를 통해서 먹을 것을 공급하시면서 엘리야의 생명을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는 엘리야를 하나님이 찾아오세요. 그리고 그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의 사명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엘리야가 죽을 수 없다. 아직 너가 해야 될 일이 더 남았음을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자, 우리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릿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아멘.
아멘.
자, 이렇게 천사가 와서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를 어, 보호해 주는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다시 칠 절과 팔 절을 보게 되면은 천사가 또 와서 어루만지며 그를 깨우죠. 그리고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그러니까 아직 엘리야가 해야 될 일이 남았는데 여기서 엘리야의 생명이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를 이제 독려하는 거죠. 그리고 팔 절에 보면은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어, 엘리야의 그러한 생명을 지켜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죠. 구절 말씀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엘리야가 그곳
자, 하나님의 엘리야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는 바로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야 되는 마지막 그가 해야 될 사명이 남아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아람의 왕 하사엘, 아람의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를 아람의 왕이 되게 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예후, 이스라엘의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는 것이었고, 세 번째는 누굽니까? 엘리사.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엘리야의 뒤를 잇는 선지자가 되게 하는 것. 이 세 가지 해야 될 일이 어, 이 엘리야에게 아직 남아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사를 찾아가죠. 어, 그리고 엘리야를 엘리사가 따라 나섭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자신이 하던 일을 모두 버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그가 헌신하게 됩니다. 어, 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열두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열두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아멘. 자, 여기서 겉옷을 그에게 던진다고 하는 것은 내가 너를 후계자로 지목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고요. 어, 엘리사를 만나러 갔을 때 그가 뭐라고 있었어요? 밭을 갈고 있었어요. 열두 마리의 소를 가지고 밭을 가는데 열두 번째 소를 잡고 밭을 갈고 있는 그때에 엘리야를 만나게 되죠. 어, 성경을 잘 보시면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어, 특징 중에 하나는 자신의 분야에서 자신이 해야 될 일을 묵묵히 해나가는 그런 성실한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은 늘 그 사람의 그런 성실함과 그 책임감을 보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이러한 반응에 대해서 이제 그가 어떻게 하느냐? 뭐, 무엇을 버려요? 엘리사가 소를 버리고 누구에게로 갑니까? 엘리야에게로 달려갑니다.
자, 그리고서 그가 이제 엘리야를 따르게 되는 것이죠. 어, 이제 엘리사의 사명이 바뀐 거예요. 평범한 농사를 짓는 그러한 사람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헌신자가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엘리사를 부르셨고 엘리사는 거기에 순종했고 자신의 지난 모든 과거를 버리고 새로운 엘리야와 함께하는 그러한 후계자의 삶을 그가 헌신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죠. 내가 가졌던 이전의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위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엘리사가 마지막으로 사람들과 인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가 사람들에게 소 두 마리를 잡고 또 그 소, 소 두 마리가 어, 가지고 일했던 그 쟁기들을 태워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대접하고 떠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자, 이제 벤하닷과 아합과의 전쟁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벤하닷은 아람 왕이었고 아합은 북이스라엘 왕이었죠. 그러니까 아람과 이 아람과 아합, 이 북이스라엘 간의 전쟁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벤하닷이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아합 왕을 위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 때부터 너희의 것은 다 내 거고 하면서 막 내가 너희 것을 가져갈 것이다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합이 그렇게 하시라고. 그랬더니 또 벤하닷이 내가 너희의 자녀들과 뭐 너희 뭐 누구 사람들을 내가 다 가져가겠다 했더니 여기서는 이제 조금 기분이 안 좋아지면서 결국 정면 돌파를 선택하게 되는데, 이때 어느 선지자가, 하나님이 보낸 어느 선지자가 이제 아합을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 대신 벤하닷을 이제 그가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벤하닷을 죽이지 않고 돌려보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아합을, 아합의 생명을 대신 갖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그것은 이제 순종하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가 따르지 않은 그러한 결과를 아합에게 묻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아합 왕을 돕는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여호와를 그에게 알게 하기 위한 것이죠.
우상을 따라 살아가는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와 팔백오십 명의 그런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들 간의 그 대결이 끝났고 결국 이 거짓 우상들이 아무런 힘이 없다고 하는 것을 증명해 냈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이 변합니까? 안 변합니까? 안 변하죠. 그러니까 이 아람을 통해서 그들의 가진 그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펼치심으로 여호와인 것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내가 너를 이기게 도와주겠다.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한 번 또 이야기하시는데 이십팔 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네.
자, 전쟁이 두 번 있습니다. 아람과의 전쟁이 한 번 있었는데 이겼어요. 하나님이 함께해서 이겼어요. 그런데 이 아람이 뭐라 그러냐? 쟤네들이 믿는 신은 산의 신인데 우리가 산에서 싸웠으니까 진 거다. 우리가 평지에서 싸우면 이길 수 있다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이 북이스라엘에게 도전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쟤네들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다시 한번 아합에게 넘기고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겠다, 이기게 도와주시겠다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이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사십이 절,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결국 이 벤하닷을 그가 죽였습니까? 안 죽였습니까? 안 죽였어요. 하나님은 그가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그, 그에게 이 벤하닷의 목숨을 넘겨주셨는데 결국 이 아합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의 의롭게 생각되는 대로 결론을 맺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람 왕의 벤하닷을 살려준 그 목숨을 누구의 목숨으로 대신한다고요? 순종하지 않은 아합의 목숨으로 대신하고 또 그 백성을 북이스라엘의 백성으로 대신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제 아합이 근심하고 또 답답하여서 왕궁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결국 아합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어, 좀 어이가 없게 죽습니다. 어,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아합을 찾아옵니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왕이었고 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어, 선한 왕으로 인정받은 왕이에요. 근데 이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을 찾아오죠. 그리고 그 찾아온 여호사밧에게 아합이 이럽니다. 어, 아람과의 전쟁에 같이 가자고 이야기를 해요. 어, 그러니까 이때 당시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어떠한 관계였냐? 동맹 관계였어요. 서로 외교적인 협력을 맺어서 어, 동맹국이 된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간의 사돈이 맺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러한 사돈의 관계가 나중에 아달랴라고 하는 아주 악한 여왕으로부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나중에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이었던 여호람 시대 때에 그런 일들이 이제 나오게 돼요. 다 나중에 그 얘기는 보겠습니다. 자, 근데 아합이 전쟁을 같이 가자고 여호사밧에게 이야기하는데 여호사밧이 좀 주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되겠다. 혹시 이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 중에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는 사람을 보내달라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누구를 보냅니까? 미가야를 보냅니다. 근데 미가야를 아합이 싫어했어요. 왜냐? 아합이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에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 꼭 이 미가야는 아합이 듣고 싶은 말을 하질 않아요. 근데 다른 선지자들은 아합이 듣고 싶은 말을 하죠. 왜 그렇습니까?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결국은 어, 미가야를 불렀고 미가야가 아합은 죽을 것이고 여호사밧 왕은 무사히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전쟁을 나가는데 아합은 왕이었지만 신하와 같이 변장을 하고 전쟁에 나가게 되고 여호사밧은 왕의 복장으로 전쟁에 같이 나가게 됩니다. 결국 누가 화살이 맞아요? 아합이 맞아요. 그리고 결국 아합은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어, 이 절 말씀 보면은 셋째 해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왕에게 내려가매, 북이스라엘에 간 거죠. 보시면은 유다, 남유다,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 이렇게 좀 구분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여호사밧이
아멘. 결국 동맹국의 관계 속에서 이제 그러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미가야라는 사람을 불러서 여호와께 물을 수 있지만 그는 자신은 미워해서 자기가 원하지 않는 이야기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아멘. 그러니까 다른 선지자들이 아합 왕이 좋아하는 이야기로 이야기를 했으니까 미가야 당신도 그러한 의미로 그러한 어, 이야기로 아합 왕에게 말해달라고 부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왕이 듣기 좋은 소리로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근데 미가야는 그러지 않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전하겠다 말합니다. 자, 이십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아멘. 그러니까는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무사히 돌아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 절을 보게 되면은 아합, 아합이 여호사밧에게 나는 변장하고 갈 테니까 너는 왕의 복을 입어라. 왜 그렇습니까? 무조건 왕을 죽이면 전쟁은 끝나거든요. 그러니까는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타겟으로 삼게 하기 위해서 그가 쓰는 계략인 거죠. 그러니까 아합 왕이 얼마나 이게 야비하고 얼마나 악합니까? 동맹국의 왕에게 전쟁을 가자고 해놓고서는 자신은 변장을 하고도 가고 여호사밧에게는 왕의 옷을 입게 가게 해서 자기 대신 이 여호사밧이 죽게끔 하려고 하는 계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삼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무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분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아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활을 그냥 당겨서 쐈어요. 근데 이것이 요 아합 왕에게 맞은 겁니다. 그런데 아마 그 맞은 부위가 위급한 부위는 아니지, 아니지만 응급처치가, 응급처치가 필요한 그런 상처였던 걸로 보여요. 그런데 사람들에게 나 빨리 전쟁터에 나가서 응급처치 좀 하게 해줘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전장이 너무 급박하게 돌아가니까 사람들이 그럴 경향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지나고 피는 계속 흘리고 있고 아합 왕은 제대로 된 응급처치가 되지 않은 그러한 시간 속에서 결국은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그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흘렸던 그 병거의 피를 이제 물로 씻게 되는데 그 씻은 피의 물을 누, 뭐, 뭐가 핥았다고요? 개들이 핥았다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아합 왕을 향해서 예고했던 죽음이었습니다.
어, 이 우리가 이십일 절을 보진 않았지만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야, 이십일 장을 보게 되면은 나봇의 포도원을 아합이 강제로 뺏는 장면이 나와요.
네.
부당하게 그 남의 그런 포도원을 그가 갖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부당하게 뺏은 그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합 왕에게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십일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내 피 곧 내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멘. 아합 왕이 한 그대로 아합 왕이 똑같이 그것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되고 결국 그 말씀이 성취가 된 것이죠. 그리고 아합 왕은 죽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서 왕이 됩니다. 어, 그리고 다시 남유다로 넘어와서 여호사밧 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주 짧, 짧게 나와요. 길게 나오진 않습니다. 자, 아사. 아사 왕은 여호사밧의 아버지였는데 아사 왕도 하나님께서 인정받은 선한 왕이었고 그 뒤를 이어서 여호사밧이 왕이 됩니다. 삼십오 세의 왕이 되고 이십오 년간 다스리게 되고요. 어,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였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성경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화평한 관계를 유지했어요. 왜 그러냐? 사돈지간의 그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그런 은혜라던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어, 외교적인 방법으로 평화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도 하나님 앞에 정직했고 선한 왕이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도 허점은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는 것으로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음, 어, 이 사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기 모든 길로 행하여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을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아멘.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였다고 되어져 있죠. 아사는 어떤 사람이에요? 그의 어머니까지 그 폐위를 폐위했던 그 황후의 태후의 자리를 폐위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사였는데 그만큼 우상에 대해서 어, 그가 하나님의 뜻을 강력히 펼쳤던 것처럼 여호사밧도 그렇게 합니다. 어떻게 하냐? 사십육 절을 보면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여기서 말하는 남색하는 자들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동성애를 갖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데 하나의 그 우상을 섬기는 예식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의 음란한 행위가 있었고, 그러한 일들을 하는 이제 남자들을 쫓아냄으로써 우상을 섬기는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시대에 우상을 섬기는 일은 단순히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하나님이 원치 않는 성적으로 타락하고 아주 어, 이스라엘, 어, 유다 백성들을, 그 우상을 섬기는 유다 백성들을 아주 타락케 하는 그러한 어, 문란한 의식이 있었다라는 것을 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어, 나중에 아니라 이제 이때 당시에 그러한 음란한 행위들은 예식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허용되는 약간 성적 문란함이 허용되는 그러한 예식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우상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우상들을 쫓아내고 없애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그런 뜻에 따라 행하는 그러한 아주 옳은 행동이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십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아멘. 자, 여기까지가 열왕기 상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네. 어, 다음 주는 이제 열왕기 하로 넘어가게 되고요. 어, 분열왕국 스토리 세 번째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